뿌니뿌니 10월 상반기 이벤트 뿌니뿌니 이대로 가면 라이더! 가면라이더 콜라보 이벤트 그 두 번째입니다. 이벤트 내용은 구슬치기와 봉인 배틀. 이번 이벤트 내용은 매우 단순하지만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이전 가면라이더 캐릭터들의 복각도 예고되어 있는 콜라보 이벤트 바로 넘어가보죠. 열렸다 삐롱! 시공을 건너 이상한 곳으로 와버린 느낌? 가면라이더 콜라보라는 세계로 보이는데, 오! 여기는 설마! 아이들이 동경하는 히어로 중에 히어로, 그 가면라이더의 세계네요 이스! 너희들 못 보던 얼굴이구나. 혹시 히어로를 목표로 여기에 온 것인가? 이럴 수가! 저분은 가면라이더 리바이에요 이스! 히어로를 목표로 한다면 이 세계를 나아가거라. 수많은 만남이 너희들을 단련시켜 히어로로 만들어줄 것이다. 아무래도 맵을 나아가면 다양한 가면라이더와 만날 수 있는 모양이에요. 누구와 만나게 될까요? 어서 탐색해보죠. 가면라이더와의 콜라보 이벤트를 개최. 이벤트 내용은 구슬치기와 봉인 배틀입니다. 이벤트 맵을 클리어하다 보면 가끔 가면라이더 바이스와의 구슬치기 배틀이 일어나게 되며, 가면라이더 바이스를 클리어하다 보면 가끔 강적, 가면라이더 오즈, 타토바 콤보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구슬치기에서 가면라이더 바이스를 40번 쓰러뜨리면 Z랭크의 가면라이더 바이스를 6000포인트와 교환하실 수 있고, 강적, 가면라이더 오즈, 타토바 콤보를 9회, 10회 쓰러뜨리면 더블 Z랭크의 가면라이더 오즈, 타토바 콤보를 한 번씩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가면라이더 바이스와의 구슬치기에서는 가면라이더 리바이, 가면라이더 기츠 매그넘 부스트 폼이 특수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강적, 가면라이더 오즈 타토바 콤보와의 구슬치기에서는 가면라이더 제로원 리얼라이징 호퍼, 가면라이더 오즈 프트티라 콤보, 가면라이더 바이스가 특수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번 숨겨진 스테이지는 각각 구슬치기 강적을 4회, 5회, 6회 클리어를 통해 여실 수 있습니다. 45단계 클리어 후 진행할 수 있는 뒷스테이지에서는 트리플 Z랭크 가면라이더 파이즈 블래스터 폼과의 봉인 배틀과 더불어 강적 가면라이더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 제로원 메탈클러스터 호퍼, 덴오 클라이맥스 폼 스테이지가 있는데, 이 세 개의 스테이지는 각각 클리어를 통해 가면라이더 파이즈 블래스터 폼을 봉인할 수 있습니다. 봉인 전에 가면라이더 파이즈 블래스터 폼은 HP 약 770만, 공격력 6608, 반격 데미지 16,460의 강함을 가지고 있으며, 뒷스테이지에 가면라이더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을 클리어해서 HP 회복량을, 가면라이더 제로원 메탈 클러스터 호퍼를 클리어해서 HP를, 가면라이더 덴오 클라이맥스 폼을 클리어해서 공격력을 봉인할 수가 있고, 구슬치기 강적 가면라이더 오즈 타토바 콤보를 5번, 9번, 10번 클리어함으로써 방해 구슬수, 반격 데미지, 다시 한번 HP를 봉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면라이더 파이즈 블래스터 폼을 포함한 뒷맵의 4스테이지에서는 가면라이더 캐릭터 이외의 모든 캐릭터가 약화되기 때문에 상당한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면라이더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 스테이지에서는 반격 데미지가 있고 기술 게이지가 흡수되는 기믹이 있으나 공격력 상승 등의 필살기가 무효화되지 않으며 가면라이더 리바이가 데미지 관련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가면라이더 제로원 메탈클러스터 호퍼 스테이지에서는 반격 데미지가 있고 공격력 상승 등의 필살기가 무효화되며 가면라이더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이 데미지 관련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가면라이더 덴오 클라이맥스 폼 스테이지에서는 반격 데미지가 있고 공격력 상승 등의 필살기가 무효화되며 피버 게이지가 흡수되는 기믹이 있고 가면라이더 제로원 리얼라이징 호퍼, 가면라이더 아기토 샤이닝 폼이 데미지 관련 특수 능력을, 가면라이더 아기토 샤이닝 폼이 피버 흡수 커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면라이더 파이즈 블래스터 폼과의 봉인 배틀에서는 가면라이더 오즈 프트티라 콤보와 가면라이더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이 데미지 관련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구슬치기 9회 클리어 보상으로 얻으실 수 있는 가면라이더 오즈 타토바 콤보를 파티에 넣으면 이번 콜라보 이벤트 신캐릭터 오즈 프트티라 콤보, 파이즈 블래스터 폼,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 제로원 리얼라이징 호퍼, 오즈 타토바 콤보, 아기토 샤이닝 폼, 리바이, 바이스, 기츠 매그넘 부스트 폼의 공격력이 상승하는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면라이더 아기토 샤이닝 폼은 일반 이벤트 맵에서 데미지 관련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봉인 배틀로 친구로 만드실 수 있는 가면라이더 파이즈 블래스터 폼은 구슬치기에서 얻으실 수 있는 Y포인트 상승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의 신요괴 중 트리플 Z의 가면라이더 오즈 프트티라 콤보, 더블 Z의 가면라이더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 가면라이더 제로원 리얼라이징 호퍼는 아이템을 사용해 두 번째 스킬을 해방하실 수 있는데 오즈 프트티라 콤보는 봉인 배틀 스코어 19,000만 이상 달성 미션으로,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은 구슬치기 강적 8회 클리어 보상으로, 제로원 리얼라이징 호퍼는 강적 7회 클리어 보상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이벤트 기간 중 콜라보 이벤트 1탄에 출연했던 더블 Z 랭크의 가면라이더 덴오 클라이맥스 폼, Z랭크의 가면라이더 제로원 메탈 클러스터 호퍼와 가면라이더 쿠우가 얼티메이트 폼의 복각이 예정되어 있으며 이 세 캐릭터 모두 두 번째 스킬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만 랭크가 그리 높지 않은 캐릭터들이라서 날짜를 나눠서 복각이 되지는 않을 것 같고 한 번에 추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예감이 드네요. 이벤트 첫 이틀간 콜라보 신캐릭터의 가챠 출연 확률 상승이 진행 중이며 지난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신캐릭터를 뽑게 되면 레벨 50, 필살기 레벨 3으로 강화되어 뽑히게 됩니다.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 트리플 Z랭크의 극염라대왕이 포함된 노려라 트리플 Z 코인과 가지고 있지 않은 더블 Z, Z, 트리플 S의 요괴가 뽑히는 신참 코인이 판매 중입니다. 또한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 3시간에 한 번, 한 번에 두 번의 광고를 볼 수 있으며 보상에 에너지 드링크가 포함되는 캠페인이 진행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공지! 이번 이벤트 기간 중 10월 5일 이후 뿌니뿌니에서 현지를 통해 구매할 수 있는 모든 아이템의 가격이 조정되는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공지를 통해 차례로 SS, triple S 이상 확정 가챠, 평상시 Y포인트, 세일 기간 중 Y포인트, 기간 한정 Y포인트, 평상시 Y머니, 세일 기간 중 Y머니, 아이템, 고를 수 있는 코인, 양보 코인, 10연 EX 코인, 신참 코인, 키우는 코인, 노려라 코인의 개정 전후 가격 비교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중요한 점은 보물 가로채기 티켓, 구슬치기와 골프의 에너지 드링크, 게이트의 한방약, 레이싱의 연료탱크의 가격이 상승될 예정이니 이번 이벤트에서 현지를 통해 구슬치기를 해야 한다면 10월 6일이 되기 전에 하셔야 인상 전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인기 시리즈인 가면라이더와의 콜라보, 멋지고 강한 캐릭터도 많이 추가되었으니 좋은 캐릭터 많이 얻으시길 바랍니다. 다만 최종 컨텐츠 난이도가 가면라이더 한정 스테이지들이라 꽤나 난이도가 있다는 게 걱정이 되네요. 저는 이 영상 업로드 후 10월 1일부터 10일간의 프랑스와 스페인 여행을 한 뒤 한 달간 한국에 머무를 예정입니다. 한국에 머무르는 동안 라이브와 영상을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할지는 고민 중에 있지만 아무튼 어떻게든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